물러섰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들끼리 한번 의논을 해보겠다. 이렇게 해서 다시 와가지고 자 그러면서 영장을 예정대로 집행하겠다. 아마 오동훈 공수처장에게 또 지시를 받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자 이 박종준 경호처장이 우리는 대통령의 안위를 책임질 수밖에 없다.
아유.
그래서 경호처 직원들에게 외치면서 대치를 하라. 그러니까 집행하려고 하니까 빨리 이 경호처 직원들에게 직접 경호처장이 대열로 이렇게 하니까 바로 대기하는 인원이 올라서 200명 정도 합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인근에 대기하고 있던 사람들이 자 이게 공수처 검사가 영장을 집행할 수밖에 없다 하니까 자 합류하라, 대열을 만들어라 하니까 200여 명이 쫙 올라와가지고 팔짱을 끼고 이렇게 막았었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팔짱을 끼고. 그런 과정에 몸싸움이 벌어진 겁니다. 자, 공수처 직원들 올라가려고 그러고 팔짱을 끼고 막았고 그게 대통령 관서 200m 앞입니다. 자, 그래서 몸싸움도 하고 충돌이 심해지니까 그래서 공수처 측이 그러면 관저 바로 앞에 있는 건물에 가서 그래서 다시 이야기를 좀 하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 자리에는 급하게 윤갑근, 김홍일 두 변호인이 왔습니다. 그리고 윤상현 의원과 공수처 검사 3명이 참여했습니다. 자, 그래서 공수처 검사들은 대통령 측에 그러면 체포영장을 전달하는 사진만 좀 찍게 해달라고. 사진. 여기에 사진을 좀 찍게 하자.
잠시 후 시속 30km 단속 구간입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나 안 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안 된다. 그러자 이들이 또 한 번 더 시도를 했지만 안 되겠다. 여기 사람들이 200명이 딱 뭉쳐있고 그리고 공수처 이 경찰들이 다가섰지만 딱 일사불란하게 이렇게 막았었다는 겁니다. 자, 여기 딱 보면은 지금 이 박종준 경호처장이 확실하게 지급권을 갖고 있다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뭐 자기가 내란죄로 처벌받든 그리고 공무집행방해로 처벌받든 나는 오로지 한 사람 윤석열 대통령을 경호하는데 모든 역량을 다 기울인다.
약 200m 앞 시속 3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렇게 해서 밑에 직원들에게도 한치 흔들림 없이 집중하라. 자, 이렇게 하니까 지금 박찬대가 안 되겠다. 최상목 보고 빨리 인사를 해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최상목의 딜레마는 바로 이겁니다. 자기를 말하자면은 수석에서부터 장관까지 장관까지 만들어준 윤석열 대통령이 한 번 등을 칼을 꼽았습니다. 헌법재판관 2명을 임명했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 또다시 자, 박종준 경호처장을 인사를 한다? 자, 이렇게 되면 그야말로 윤석열 대통령이 정면에서 배반을 하는 셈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박종준 처장은 나의 인사권자는 윤석열 대통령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통령 비서실장 보고 권성동 비서실장 보고 야당에서는 빨리 비서실에서 인사를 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경질시키라는 겁니다. 경질시키라.
그러니까 대통령 비서실은 이 사건은 대통령에게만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러니 지금 박종준 앞에 막혀있는 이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토요일, 일요일 거쳐가지고 월요일 되면은 이 집행, 영장 집행이 시간이 끝납니다. 그래서 일요일 날 한 번 더 들어가느냐, 아니면 구속영장을 사전구속영장을 치느냐, 체포하지 않고 사전구속영장을 치느냐가 공수처의 지금 플랜 B로 대두되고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고 있는 사람은 박종준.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필요하다. 국회 국민의힘에도 대통령 개인을 지키라는 게 아니라 지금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자, 이재명 같은 사람이 대통령 되기 위해서 대통령을 내란 수괴 죄로 몰아가지고 이렇게 막 이런 머리를 하는데 거기 도망가고 피해가고 엎드려 있는, 자, 이걸 보면 너무나 한심한 겁니다. 적어도 박종준은 본인에 대해서 내란죄다 또는 공무집행방해다 전부 다 퉁합니다. 하려면 해라. 나는 오로지 제일 큰 가치가 자, 이 경호 대상자를 경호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한치 흔들림 없는 거 보고 지금 그 공수처와 경찰이 와 몰려갔다가 지금 돌아오는 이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박종준 경호처장이 과거에 이 전두환 전 대통령을 모셨던 뭐 이 장세동이다 하는 비유도 있습니다. 뭐 그때는 군사정권이니까. 어쨌든 지금 의리 있고 한 사람의 자기 직분을 다하는 최선을 다하는 자, 이런 사람을 볼 때 우리나라는 절대 망하지 않겠구나. 그런데 비겁한 국회의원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래서 국민들이 대신 일어나고 있는 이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전화하셨네요.
여기. 네?
전화하셨어요.
어디시죠?
아, 어제 했구나. 성호 스님이요.
아, 예, 스님. 네네.
아이고, 아이고, 미안합니다. 오늘은 줄 알고.
아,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예, 수고하세요. 예.
아, 예, 예. 어저께 저기 통화했던 경찰입니다.
예, 예, 예. 아이고, 예, 미안해요.
예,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예, 예, 예.
예.
한동훈이 내란죄 선동죄로 고발한 사건.
여보세요.
나요, 어디요?
네네, 스님. 제가 오늘 저기 급히 저 경기도에 좀 있습니다.
아,
포천.
그래요, 그래요, 그래. 아니, 나 오늘 광화문 나가는 날이라.
아, 그랬어요, 스님.
전화해봤어.
스님, 제가 그거는 그 다 어제 말씀드렸듯이 다 저 주차는 다 해놓고, 제가 오늘은 뭐 못 뵐 것 같습니다.
아유, 그래요, 그래요, 그래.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월요일 날에 일 잘 보고.
조만간에 또 뵙겠습니다, 스님.
그래, 그래, 일 잘 보고.
네, 스님, 고맙습니다, 스님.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박종준 경호처장이 자신의 직무를 경호법에 따라서 잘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은 다 내가 책임지겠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법대로 하라라고 얘기했습니다. 불법을 저지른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 박종준 경호처장에게 당한 저 민주당 것들이 박종준을 갖다가 집어넣기 위해서 별짓을 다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공수처장 오동훈은 또 나부대고 있습니다. 경호처장을, 대통령 경호처장을 출두하라. 바로 다음 날 말이죠. 그러니까 오늘 나오라 했는데 경호처장이 긴급한 일이 있어서 나갈 수 없다라고 연기해달라라고 요구했습니다. 자, 지금 실싸움, 기싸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깡당 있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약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다시 얘기합니다. 깡당 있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어차피 끈, 깡, 끼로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박지원이가 또 나부대기 시작했습니다. 경호처장 즉각 구속하라. 최상목 대행도 책임을 물어라. 아니, 뭐 갖고 구속하는데? 아니, 뭐 갖고 구속하는데? 박지원 이 영감이 말이죠. 나이가 이제 좀 들더니 정신이 오락가락하는 것 같습니다. 아니, 뭐 갖고 구속하는데? 뭘로 구속할 건데? 왜 구속하는데? 법에 따라서 자기의 직무를 갖다가 성실히 수행한 사람인데 뭐 갖고 구속하는데 이 영감탱이야. 그래서 지금 매일신문에서 박지원이가 경호처장을 즉각 구속하라. 최상목 대행도 책임을 물어라. 무슨 책임을 묻는데 최상목이한테. 물론 최상목이는 배신자 책임을 물으라면 그 나중에 물을 거야. 우리 쪽에서 말이야. 하지만 네가 최상목한테 뭘 갖고 책임을 묻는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댓글이 엄청나게 달렸어요. 응? 이 댓글을 좀 보면은, 응? 이 영감탱이야, 이 할배야, 무슨 죄로 넣을 거냐? 내란죄도 없앴잖아, 니들이. <laughs> 내란죄도 없앴어, 지금. 내란죄 아니래. 지금 탄핵소추에 내란죄로 원래가 윤석열 대통령을 갖다가 탄핵해달라고 그랬던 거 아닙니까? 근데 그 탄핵소추 그 청구서에 내란죄를 삭제하겠대. 그럼 뭘로 도대체가 윤석열을 갖다가 탄핵시키겠다는 거야? 내란도 아니라면서. 지금 여론이 완전히 반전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뭘 뒤집어 씌워가지고 어떻게든지 끌어내리려고 했는데 그 구실이 내란죄였거든요. 계엄이 내란이래. 그러면 계엄이 내란이라는 걸 자백한 거나 마찬가지잖아, 니들이. 그럼 뭘로 윤석열을 파면시킬 건데? 윤석열이 사람을 죽였어. 윤석열이 뇌물을 먹었어. 윤석열이 뭘 했는데? 자, 그래가지고 지금 늙은이야 좀 집에 가라. <laughs> 지금 이 늙은이야 집에 가. 지금 이 박지원에 대해서 또 이 입에 담을 수 없는 이 뭐 이 신체적 어떤 그 있잖아, 또 이거 또 이거 조성은이라고 저거 야 목보로 해먹으러 와라 해먹으러 와라 국정원장 할 때 무슨 뭐 저기 어디 호텔에 가가지고서 그 한층 뭐 거기가 뭐 국정원에 무슨 아지트라며 거기 가서 무슨 저 조성은을 불러갖고 뭐 식사를 했느네 무슨 관계가 뭐네 이 늙은 탱이가 말이야 어디서 지금 어? 내일 모레면 관짝에 들어갈 게 어디서 이렇게 까불고 있느냐 지금 그런 얘기입니다. 비난이 지금 속주하고 있어요. 폭주하고 있어요. 폭주. 정말 사람이 말이죠. 때가 되면은 그 좀 그 나이에 맞게 좀 그래야 되는데 지금 문재인한테 아부 떨어가지고서 국정원장 한 잔 해먹지 않습니까? 원래가 그때 선거에서 누구 편 들었어요? 박지원이가. 왜 안철수 편이었잖아요. 안철수한테 붙어가지고서 맨날 문재인을 저격한 거야. 그래서 그게 문모닝이라는 거야. 문재인 굿모닝 거기서 따와가지고 안철수 편에 서서 매일같이 문재인을 저격했습니다. 그러다 문재인이 딱 됐잖아. 문재인이 되니까 180도 카멜레온처럼 이 색깔을 바꿔가지고서는 문재인한테 딱 머리를 숙이니까 문재인이가 한 자리 딱 그래 하면서 국정원장을 줬잖아. 국정원장을. 그러니까 이게 참 처세술이 엄청납니다. 아니 문재인을 위해서 열심히 일한 사람도 국정원장을 못 받는데 오히려 안철수 편에 서가지고 맨날 문재인을 때렸던 이 박지원이가 그 밑에 가서 국정원장을 한다니까요.
약 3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더니 또 싹 카멜레온처럼 바꿔가지고 어떻게 이재명 밑으로 들어간 거야. 웬만한 사람 같으면 나이도 지금 훨씬 많잖아. 이재명보다. 이재명보다 20살이나 더 많아요. 그 여러 가지로 따지면 지가 이재명 밑으로 들어갈 거야 이게? 그런데 이재명 밑에 딱 또 이재명을 갖다가 또 응원해주더니 또 공천을 받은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다시 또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하여튼간에 옛날 한 명의 뺨치는 사람이다. 나쁜 쪽으로 그런 놈인데 이번에는 또 계속해서 윤석열을 갖다가 어떻게든지 깜빵 보내려고 별짓을 다 하고 있는데 내란 외환 우두머리 하루빨리 체포하고 헌재의 신속한 심리를 진행하는 것이 나라 살리는 길이다. 네가 언제 나라를 걱정했는데. 내란 외환 우두머리래 윤석열이가. 또 한때는 윤석열 편에서 늘 서가지고서 은근히 얘는 있잖아요. 이렇게 까면서도 한쪽으로는 또 이렇게 다리를 놔요. 아주 교묘한 그런 어떤 처세술이죠. 그냥 어떤 사람들은 까고 딱 단절시키고 까기만 하잖아 그냥. 근데 얘는 안 그래. 까면서 한쪽으로 뜩 또 이렇게 다리를 끈을 걸쳐놓는다고. 그러니까 윤석열을 까면서도 이 끈을 걸쳐놨었어. 근데 윤석열이가 이제는 아웃되게 생겼으니까 이 끈도 끊어버리고 완전히 이제 완전히 폼을 여는 거야. 그게 이제 박지원인데 박지원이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지금 여기 달린 댓글을 보면은 이 박지원이를 응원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응? 이 박지원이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에그머니나 무서워서 못 살겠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응? 지금 그리고 헌법상의 권리 행사로서 계엄령을 선포했다가 헌법에 따라 해제했는데 내란도 아니고 뭔데? 뭐 때문에 지금 윤석열을 갖다가 뭐 끌어내리라는 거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 그 전과 사범 북한에 충성자금 준 리재명이 맞지?
퍼뜩 잡아놓고 나라 안정을 해야지. 이재명을 잡아놔야지 왜 윤석열을 잡아놓느냐. 이렇게 지금 댓글을 다는 사람도 있고, 이 댓글을 보면요, 우리 국민의 여러 가지 그 얘기를 아주 그야말로 생생하게 들을 수 있어요. 어? 지금 이 박지원이가 이렇게 지금 하는 거에 대해서 진짜 내란 일으키는 민주당, 진짜 내란 일으키는 민주당, 무슨 윤석열이가 내란이냐 이 말이지. 박지원이 한 그 말을 적은 기사에 대해서 지금 달린 그런 댓글들이에요. 뭘 알고 말해. 너가 아버지가 내란죄 빼라고 했거든? 아직도 아들 노릇이냐? 누구 얘기하는 거야? 너 이재명 아들 노릇하는 거야? 야, 뼈 때리네. 너가 아버지가 내란죄 빼라고 그랬어. 아직도 아들 노릇하는 거야? 지금 박지원이가 저 이재명 아들 노릇한다. 이거보다 더 창피한 얘기가 어디 있습니까? 넌 이제 집에서 나오지 않는 게 나라 살리는 길이다. 넌 이제 집에서 안 나오는 게 나라 살리는 길이다. 누구한테 하는 말이야? 박지원한테. 야, 체포, 내란, 수괴, 우두머리, 탄핵. 야, 저 위쪽에서 쓰는 말들 낭만하네. 지원아, 밥은 먹었냐? 이 댓글이에요. 지금 댓글 그대로 읽어드리고 있어요. 댓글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개, 돼지, 선전, 선동질 또 시작된 거냐? 니들 내부의 범죄 피의자 처벌은 왜 그리도 관대하냐? 네 눈엔 국민이 개, 돼지로 보이냐? 야, 지원아, 네 눈엔 국민이 개, 돼지로 보이냐? 왜 이재명에 대해서는 그 처벌 얘기 안 하냐? 이런 말입니다. 그 다음에 박지원의 그 눈 그거 얘기하면서, 야, 너는 눈이 그래가지고 제대로 못 보는 거냐? 야, 니네들이 하는 말 행동이 기가 막힌다. 야, 내란 수괴죄라며? 내란 뺐는데 어떡할 거야 이제? 야, 나이 먹었으면 그냥 아무 말 하지 말고 가만히 계시소. 너같이 약삭빠른 인간이 없어지는 게 이 나라 살리는 길이라고 생각해 본 적은 없니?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내리고 구속시키는 것이 나라 살리는 길이 아니라 너 같은 인간 사라지는 것이 이 나라를 살리는 길이라고 생각해 본 적은 없니? 이거를 박지원이가 읽어야 돼. 애완이고 내란이고 원인이 누구냐를 따져봐 임마. 원흉은 더블당하냐? 무슨 큰 소리를 그렇게 쳐. 네 권력욕 때문에 응? 너 지금 네 아버지한테 충성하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야, 더블당해서 탄핵 심판에 내란죄는 철회한대. 그럼 내란을 선동하신 건가요? 아님 말고인가요? 자, 내란죄로 뭐 어떻게 한다 그러면서 왜 내란죄를 빼는 거야? 그럼 내란죄로 그 영장을 발부한 판사는 뭐야 도대체가? 그럼 내란죄로 또 수사하겠다는 공수처는 도대체 뭐야? 헌재에서 내란죄 항목 빼라고 했다며? 우리들끼리 생각해봐도 제가 안 될 것 같으니까, 야, 헌재에서 오죽하면 내란죄 빼라고 했겠냐? 내란죄를 탄핵사유에서 뺐다고 내란죄가 아닌 게 아니란다. 야, 이게 무슨 말이야 지금 이들이 말이야. 지금 왜 내란죄를 탄핵사유에서 빼는 거야? 야, 민주당 사라지는 게 나라 살리는 길이다. 야, 요거 민주당 사라지는 게 나라 살리는 길이다. 또 KYUN님은 여의도 백여우, 박지원, 이재명 대신해서 이재명이 언급하고 싶은 멘트를 날리고 있구나. 그렇죠. 이재명은 요새 아무 말 안 해요. 점잖은 척하고, 야, 이거 백여우야, 네가 이재명이 하고 싶은 말을 네가 대신해 주는 거지. 이재명은 자기가 지인지가 있어서 차마 빨리 윤석열을 구속하라고 말을 못하는 거야. 지가 구속돼야 되니까. 그러니까 네가 대신 이재명 대신 말해주는 거지. 그렇게 해가지고 국정원장 또 하려는 거야? 야, 지금 우리 국민이 굉장히 수준이 높아요. 국민을 개 돼지로 알고 지금 그렇게 대충 어떻게 하면은 윤석열 끌어낼 수 있겠다. 우리가 요리하면 요리하는 대로 되겠다. 그렇게 안 돼. 이제 박지원 정신 차리고 이제 당신이 얼마나 살겠어. 그래봤자 내일 모레야. 정신 차려. 지금 국민들이 얘기하는 거 듣고서 지금이라도 정신 차려서 그래야 지옥 가는 걸 면할 수 있어. 자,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의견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구독 부탁드립니다. 강신업TV입니다.
광화문으로 갑니다. 오늘은 일단 광화문으로 갔다 <clears throat> 용산으로 놀러 갈 겁니다. 한남동으로 갑니다. 한남동. 좌빨들은 사람이 없어, 사람이. 좌빨들 끝났다. 좌빨들 집회하는데 사람이 없어, 사람이.
약 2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늘도 기찬 하루 되기를 빕니다. 사바하. 국태민안 멸북통일.